이래가지고 맛배를 먹고 살겠니?
니 돌았니? 이게 보이스피싱이지.
정찬민 팀장님 아니세요?
에이씨. 아, 누구한테 하지? 조수연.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조수연님 맞으시죠?
네.
네, 저기 한국연기자 노동조합인데요. 저희가 간단한 설문조사하고 선물 드리고 있거든요.
네네네.
네, 그래서 혹시 시간 한 3분만 괜찮으실까요?
네네네네.
본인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만족하시나요?
아, 행복해요.
아, 행복하세요?
네.
아, 어떤 점이 행복하실까요?
그냥 진짜 행복하죠. 사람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다는 거에.
아, 설문조사 이거 잘 응해주셔서 선물을 드리고 있거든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거
AIA 생명보험이랑 연계해서 하고 있어가지고 우리 그 연예인분들한테 딱 맞는 보험을 추천을 해드려요.
그래서 우리 조수연님은 개그우먼으로서 어떤 보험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좀 보호받고 싶은 부분이 있을까요?
그럼 저는 저는 살이 많아가지고 살보험 해야 되나?
아, 살보험이요?
다이어트 보험 이런 거 해야 되나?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조수연님, 개그맨 정찬민님 아시죠?
정찬민 씨예요, 지금?
아니요.
아.
와, 야, 근데 니 말 내 목소리 몰랐어?
아니, 한국 연기자 노동 막 이 얘기 하니까 그럴싸하지, 나는.
알겠다. 아무튼 그러면 저 조수연님 감사드리고 살보험은 저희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어? 야, 이걸 속네? 그저께도 만났는데? 저한테 보이스피싱을 가르쳐줬던 수지 한번 가겠습니다. 얘 또 전화로 갑자기 그냥 전화하면 목소리 모를 수가 있거든요. 야, 프로필 사진 포토샵 많이 했네. 이게 진짜 보이스피싱이다. 와, 이게 보이스피싱이지.
네, 안녕하세요. 잠시 설문조사 때문에 전화드렸습니다. 혹시 참여 가능하실까요?
아니, 괜찮아요.
네네. 아, 저희가 이번에 그 설문조사 하시면 선물을 드리고 있거든요.
저 괜찮아요.
여보세요? 아, 웃음이 많으시네요.
예, 뭐, 무슨 선물인데요?
현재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일 안 해요.
그래도 직업이 있으실 거 아닌가요?
아, 있었어요.
뭔데요?
좀 안 좋은 일 했었죠.
보이스피싱 하셨어요?
예.
그러면 그때 하시던 일에 대해서 만족도가 어느 정도 되시는지,
별 5개 중에 별 5개죠.
어떤 점이 그렇게 불만이셨어요?
파트너가 별로였어요.
아, 바로 아셨네요.
왜냐하면은 설문조사하려고 연락드렸습니다 했는데 설문이라고 하길래 아, 딕션이 안 좋구나.
예.
예.
아, 딕션 하나로 바로 사람을 파악해버리네요.
예.
다음에 전화드릴게요.
예, 끊을까요?
예, 다음에 딕션 더 정확하게 해서 전화드릴게요.
이래가지고 맛배를 먹고 살겠니?
저 밥 안 먹었어요.
안 먹은 것 같다.
팀장님 먹었어요?
먹은 것 같지 않니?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이제 끊자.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야, 목소리를 1년을 옆에서 같이 했는데, 1년을 넘게 했는데 목소리를 모를 수가 없지. 아, 박성호 선배 웃기지. 박성호 선배 한번 갈게요.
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설문조사 간단히 하고 있는데 응해주시면 저희가 간단한 선물 드리거든요.
아, 괜찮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상호 씨 맞으시죠?
네네.
네, 저희가 이번에 그 개그맨 분들 상대로 간단한 설문조사하면서 선물 드리고 있거든요.
저 지금 뭐 하는 중 이따 전화 주시겠어요? 저 지금 작업 중인데.
아, 윤형빈 한번 갈게요. 이 사람 착해서 계속 받아줄 거거든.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저 AIA 생명인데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그 설문조사차 전화드렸는데 혹시 설문 가능할까요?
아, 네네.
현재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개그맨인데요.
혹시 성함을 여쭤봐도 될까요?
윤형빈이라고 합니다.
왕비호 하셨던.
여보세요?
네.
정찬민 팀장님 아니세요?
니 돌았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개그맨 유정남 씨 전화인가요?
아, 네네. 미스터 정씨.
에이씨, 의심이 많아 개그맨들이. 야, 이렇게 오늘 뭐 AIA 직원분들 또 2탄하고 또 우리 제 지인들, 연예인분들, 동료들한테도 해봤는데 뭐 웬만한 사람들은 이제 목소리를 알아채고, 근데 야, 우리 수연이가 저랑 진짜 친하고 자주 만나는데 이렇게 걸린다는 게 나 진짜 신기하네요. 아, 이거 진짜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보이스피싱 항상 조심하시고 올해도, 예, 그리고 또 AIA 직원 여러분들 항상 회사와 함께 즐겁게 행복하게 일하시고, 그리고 AIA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 안 하면 보이스피싱 할 겁니다.